삼성에 다시 와봤는데 모델을 다 올려놨네요. 키 버튼이 상당히 부드러워요. A55도 잘 만들었다고 생각했는데 굉장히 터치감이 좋은데? 화면 지금 설정을 볼 수는 없어요. 설정은 지금 다 막혀 있는데 지금 삼성숍 온라인상에 지금 중국 온라인상에 지금 정식 내용 올라왔거든요. 그거 나중에 영상으로 그것만 따로 같이 올려 놓겠습니다.
嗯，我知道，这个告诉我了，是因为我让他上二楼找那个找然后他去我然后我在店里我要找他，我让他去找，找没找着，我再取消，这样太不对了。
이 옵션을 좀 볼 수 있으면 좋은데 지금은 볼 수가 없네요.
人又来了，我下去找了，你再给人取消了，不地道了。
컬러가 네, 지금 이렇게 네 가지입니다.
要是他没来，或者打电话，我就说啊，那我行，我不发了。到店里边了，又去二楼了，又没找着，我不太好意思。要不然正常就取消了，就不发了，发你们就行。嗯。
嗯嗯，好，好，好，好，好。
분홍색은 조금 별로네요. 분홍색은 조금 색감이 별로고요. 제 개인적으로는. 화이트도 좀 뭔가 약간 어두운 완전 밝은 그런 화이트는 처럼 보이지는 않는데, 이 컬러가 그린 컬러인데, 이 컬러가 실물로 보니까 이쁘네요. 그리고 약간 진회색 컬러인데, 어쨌든 지금 나와 있는 네 가지 컬러 중에는 개인적으로는 그린 계열이 좀 마음에 들고, 그다음에 이렇게 빅스비 기능이 지금 좀 새로운 기능이 추가가 됐다고 하는데, 이전에는 그 S24나 S25 쪽으로만 지원이 됐던 그 어떤 검색 기능, 빅스비를 통한 여기 있는 이런 사진을 띄워놓고 빅스비를 가지고서 이게 어떤 뭐 내용이냐, 풍경이냐 이런 걸 물어보면 여기서 이렇게 그 내용을 검색을 해주더라고요. 일단 그 가격이 그 홈피에 등록되어 있는 내용이 저는 12기가를 뭐 관심이 있어 하기 때문에 12기가 경우에는 그 요즘에 중국 정부에서 이제 그 추진하는 어떤 정책 중에 하나가 그 중국 현지인이 그 어떤 제품을 살 때 할인하는 어떤 그런 그 기간인가 봐요. 할인을 해주는, 국가에서 뭐 지원을 해주는 그런 것 같은데, 그런 프로모션을 이용을 할 수 있으면 좋은데 외국인은 그게 안 되거든요. 신분증이나 이런 것들이 등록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구입을 한다고 하면 12기가 같은 모델 경우나 아마 3299위안인가 막 그랬을 거예요. 그 금액이. 그게 A55랑 거의 비슷한 가격인데, 만약에 중국에서 구매를 한다고 하면 중국 현지인 그 친구가 있으면 한 400위안이나 500위안 정도가 아마 할인이 되는 것 같아요. 지금 얘기를 하는 거 봐서는.
对，2329 不到500。
근데 어떤 그 뭐야 등록을 해야 되는 사이트가 따로 있던데 어쨌든 외국인은 신분증이 없기 때문에
给他省了495。495块钱。
그 혜택을 받을 수는 없다는 거. 그래서 가격은 지금 홈피에 나와 있는 그 가격을 적용을 하되 현지 매장 지금 이런 곳에 와가지고 만약에 구매를 하게 되면 현지 매장에서 그 할인을 좀 받을 수 있는 그런 혜택은 있다고 지금 얘기를 하네요.
你可以让你中国的朋友帮你买。
그래서 방금 이제 매니저도 얘기를 했듯이 중국 현지인 친구가 있으면 500위안 지금 여기 써 있는 게 요 내용이거든요. 이게 적용이 돼서 가격을 지금 책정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보통 중국에서 사용하는 폰이 그 12기가 모델 같은 경우에 이거 할인을 지금 다 받으면 2800위안대까지 내려가거든요. 근데 어쨌든 여기서 구매를 하게 되면 그 NFC 등록에 의해서 그 은행카드 등록을 하는 게 중국 은행카드, 그 다음에 중국 교통카드 이것밖에 지금 설정이 제가 안 되는 걸로 어저께 확인을 해보니까 그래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국내에 가지고 들어온다고 해도 삼성페이를 쓸 수는 아마 없을 겁니다. 그건 제가 다시 들어가서 확인을 다시 한번 해보겠지만, 이 키 감이 버튼 이거 터치하는 이 감이 A55보다 제가 생각해서 제 느낌에는 조금 더 부드러워져 있어요. 훨씬 부드러워요. 느낌이 되게 좋네요. 그리고 마감 자체가 워낙 탄탄하게 잘 만든 제품이기는 한데 다시 봐도 깔끔합니다. 좋습니다. 그리고 A36도 한번 물어봤는데 A36은 중국에서 C 계열로 그 판매가 되는 걸로 제가 그렇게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A36은 지금 볼 수가 없어요. 나와 있는 모델을. 근데 다른 경쟁업체, 그러니까 중국 내에서의 경쟁업체들하고 가격을 지금 비교를 해보면 어떨지 항상 좀 그랬습니다. 이게 중국기 시장에서 굉장히 치고받고 싸움이 굉장한 곳이라서 어떨지 참 그냥 한국 사람 입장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객관적으로 그냥 봐도 제품 자체는 정말 예쁘고 튼튼해 보이고 실제로도 제가 A55를 구매를 해서 쓰고 있기 때문에 제품이 너무 좋다는 거는 알고는 있습니다만 바 형태는 휴대폰들이 뭐 거의 다 비슷해서 특별히 뭐 성능 테스트나 이런 건 지금 여기 매장에서는 할 수 없기 때문에 상당히 깔끔하고 잘 나옵니다. 네. 일단 제품 자체를 실제로 지금 구동되는 걸 한번 확인을 해봤습니다. 느낌은 되게 좋네요. 터치감도 그렇고 상당히 괜찮습니다. 지금 여기서는 3월 28일부터 예약 접수를 받는다고 합니다. 이 A56에 대해서 그 정식 발매일은 27일 날 그 발표하는 날 그 정보가 나온다고 하니까 그때까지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성 매장이었습니다.